조금 늦게 들어오셨으니까 제가 그럼 저는 애터미 사업을 하기 위해서 무엇을 결단하고 결의를 했는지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는 이조전통 온기를 매장에서만 판매하면 상관이 없는데 온라인으로 인터넷으로 판매를 했었잖아요.
5237 9200. 5237 9200.
근데 이제 제가 1년 정도는 코로나 시절이어서 같이 애터미 사업을 하면서 이조전통 온기도 같이 병행을 했는데 총장님이 그때 너무 저를 막 제가 미친 듯이 일을 하니까 이조전통 온기를 빨리 때려치고 나오라고 막 진짜 막 이렇게 하여튼 그렇게 때려치고 이렇게 나오라고 할 정도로 강하게 말씀하신 부분도 있었고, 그러면서 코로나가 좀 이렇게 해제가 되면서 바로 결단하고 제가 센터에 출근하고 애터미에 100% 몰입했던 것 같아요.
B번은 돌 하나. 돌 하나. 21. 언니 거야? 어, 3 5 3 0.
근데 이제 저는 그래서 대가 지불 중에 이조전통 온기를 제가 손을 떼면 분명히 위기가 온다는 걸 저는 알았어요. 알았는데 이제 남편한테 전적으로 맡기고, 그러니까 남편이 나이가 74세인가? 70, 지금은 옆에 있거든요. 그런데 사실 인터넷 판매로 이렇게 한다는 게 사실 환경적으로 어려운 상황인데 일단 그렇게 결단을 해서 가게를 전부 남편한테 떠넘기고 애터미에 몰입을 했는데, 애터미 사업을 하면서 제가 결단하고 이게 저는 빠른 시간 안에 성공을 해야 되겠다는, 성공자들이 전부 3년 안에 1,000만 원을 번다 그래서 저는 그게 되는 줄 알았어요. 그래서 그 방법대로 하려고 저는 하루에 목표를 하루에 5명 이상은 꼭 만나자. 그래서 평균 초창기에는 10명 이상 만나고 다녔던 것 같아요. 그 다음에 하루에 5만 PV 이상은 PV를 항상 올리자. 이런 목표는 제가 항상 갖고 있었어요. 그 다음에 이제 하루에 회원 1명 이상은 꼭 가입을 시키자. 그래서 제가 회원 가입은 엄청 잘합니다. 진짜로. 근데 이제 나중에 회원 가입이 쭉쭉쭉쭉 내려가니까 그게 되는 건 줄 알았는데 그게 라인이 내려가는 게 아니라는 걸 제가 몇 번 말씀드렸잖아요. 사람이 회원 가입이 매일 되다 보니까 집중해서 후속 관리가 안 되는 거예요. 요 사람을 집중으로 후속 관리를 해야 되는데 그 다음에 또 활동하면 또 회원이 가입되고 또 회원이 가입되고 또 회원이 가입되면 그 사람한테 집중하게 되면, 그래서 제가 회원 가입할 때 제가요 3일은 관리할 수 있어요. 안내해 드릴 수 있는데 3일만 지나면 제가 이런 동영상 못 보내니까 제 단톡방에 들어오셔서 정보를 받으세요. 제가 꼭 그러고 회원가입을 시키거든요. 그래서 단톡방을 만든 거예요. 저는 단톡방을 누가 만들라 뭐 이거 하기 전에 제가 만들었어. 제가 이 사업하고 한 1년 정도 됐을 때 제가 단톡방을 만드니까 우리 강영일 총장님이 김학의는 국장이 하는 일을 하고 있네. 어? 국장이 해야 될 일을 지금부터 하고 있네. 까미야 보여 보여 막 이렇게 농담도 하고 이러셨는데 그렇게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성공의 8단계대로 A코아대로 활동해야 성공한다는 거는 이미 들어서 알고 있기 때문에 애터미 공부에 몰입해서 했습니다. 애터미 공부는 동영상 시청, 6시부터 8시까지는 일어나자마자 동영상 듣고 그 동영상을 퍼날른 거예요. 제가 이렇게 좀 같이 가고 싶은, 저는 처음부터 소비자를 상대로 일한 게 아니고 사업자 찾으려고 그냥 혈안이 돼서 일을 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고객들이 볼 때 다단계에 대한 선입견 이미지가 안 좋은데 김학인 지 욕심에 지 욕심 부리는 게 너무 많이 보였던 것 같아요. 이제 그걸 뒤돌아보니까 자가 피드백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하여튼 동영상 시청 엄청 많이 했고요. 그 다음에 초대를 해야 된다는 거를 이미 이제 공부를 해서 알잖아요. 내가 10마디 하는 것보다 시스템에 안내해야 된다는 걸 알기 때문에 언제부턴가 초대에 엄청 집중을 했는데, 저는 예전에 보험회사 다닌 경력이 있어요. 그때 보험회사 recruiting을 엄청 잘했었어요. 그때 10번 찍었어. 요 사람이 좀 돈을 벌어야 되는 사람이라든가 요 사람이 좀 깜이다 싶으면 10번 찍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애터미를 너무 잘할 줄 알았는데 애터미는 제가 한 3번 이상 찍고 안 한다 그러면 그 다음에 또 관리를 안 했던 것 같아요. 그냥 패스, 그리고 딴 사람 찾고 패스하고 딴 사람 찾고 이렇게 활동을 하다 보니까 저는 또 직급 도전에 대한 거는 많이 부르짖지 않았어요. 그래서 직급을 도전은 못했고 이렇게 활동을 했기 때문에 지금 이제 소비자로 인해서 이제 부업자님, 사업자님 여기 계신 분들 계시지만 제가 오토 판매사는 유지하고 있고 오토 판매사는 계속 직급을 달성한 것 같아요. 세일즈 마스터를 매번 이렇게 달성하려는 그런 목표는 항상 갖고 있었어요. 그래서 지금 오토핀을 달고 오토 판매사는 계속 유지를 하고 있어서 이것도 직급 도전이거든요. 뭐 국장 도전, 뭐 팀장 도전, 세일즈 마스터 도전. 세일즈 마스터가 1단계 직급이에요. 저는 항상 세일즈 마스터의 직급은 항상 달성하고 있는 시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거를 좀 세일즈 마스터 도전하기 힘드시면 세미 세일즈 좌우에, 그러니까 직급은 사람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나랑 같이 뜻이 맞는 사람들하고 같이 가야 되지만 세미 세일즈나 세일즈 마스터는 나 혼자도 할 수 있어요. 이건 PB로 하는 거기 때문에. 응? 그래서 세미 세일즈부터 계속 도전하시고 세일즈 마스터 도전하는 거를 계속 이렇게 목표로 갖고 계셔야 소득이 올라가고 애터미에서의 성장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희 그 결단한 부분은 이저 전통 온기를 저는 그게 생업이었잖아요. 그거를 뒤로 미루고 남편한테 떠넘기고 애터미 사업에 몰입한 게 저한테는 가장 큰 결단이었고 가장 큰 대가 지불이었다. 이렇게 말씀드려보고 싶습니다. 네, 저는 여기까지 하고요. 이게 줌이